안 사?
자, 오늘 소개할 거는 전쟁터고요. 자, 일단 이렇게 있어요.
아니 그거 그냥 그 뭐야 방충망 안 되는 뭐 그 그 그늘막 있잖아.
아이고, 이거 이렇게 막
우리 거는 방충망이 없는 그늘막이잖아.
이 사람은 무방비 상태. 나 어떻게 싸우라고.
근데 어차피 거기는 뭐 낮에만 잘 거 아니니까는 상관없지.
튀! 그리고 지금 얘가 이거 미사일에 날리고, 얘 지금 피하고, 여기에도 달려들고, 여기에도 이렇게 이런 포탑 있죠?
거기는 그러니까 땡 쳐져 있어. 근데 거기는 대여료가 있어.
이 사람도 달려들고, 이렇게 엄폐물, 한마디로 장애물 같은 것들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대여료를 내고 빌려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는 거기 늦게 가도 거기는 비어 있는 경우도 많아.
이거는 이제 그 폭파, 폭파 전차.
그냥 돈 내고 빌리면 되지.
조종, 조종 폭파 전차.
몰라. 근데 싸, 싸지 않았던 거야.
삼, 이,
몰라. 얼마, 한 이만 원 했나?
일.
얼마인지 모르겠네.
폭탄!
자세히 안 봐서.
빵!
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나무, 스나이퍼, 군, 이 엘리트 군수, 그리고 로봇도.
어. 어, 사람 징글징글 많아, 씨. 올해 더우니까 진짜. 더우니까 대박이야. 사람 엄청 난리야.
자, 이게 지금 여기 안에 이렇게 막 사람도 탈 수 있고, 미사일 발사!
근데 거기도 사실 덥거든. 거기 완전 땡볕이잖아.
패쇼! 그리고 여긴 기지예요.
어. 아니, 씨.
기계를 만드는 곳.
여보셔.
뚝딱 뚝딱 뚝딱.
여보셔?
여기는 사령관실.
됐다. 어, 아니, 됐다.
사령관실이라고 해야 되나? 어, 오늘의, 오늘은 어떻게 공격하면 됩니까?
이러고 혼자 간 거 알지?
오늘은 할 거 없어. 지금 앞에 전쟁, 지금 앞에 적들이 있고 있는데, 여기 뭐 이렇게 스나이퍼도 있고, 여기 사령관, 여기 사령실, 여기는 환자실, 여기 무기고, 자, 이렇게 있어요.
혼자 막 얘기하고 있었던 거 알지? 그때도 네가 학원에 전화하자마자 왔는데. 오늘 어디 갔다고? 수학학원? 축구.
여기서 사람 탈 수 있어요. 이렇게 열려가지고.
그래서 차 타고 돌면 몇 시에 와? 물, 소혜 물.
자,
전화해봐. 축구가 그 의정부 사범이야?
잘 봤나요?
얼른 전화해봐. 예쁜.
진짜 여기 진짜 만들기 힘들었는데. 어, 그리고 제가 나중에 되면은 진짜 레고 영화 일, 이, 삼, 삼 편으로 나눠서 찍으려고 하거든요.
웃겨.
자, 그럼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종료 끝!